시스템이라든지 퇴식수로라든지 컨베이어라든지 배송 로봇이나 이런 것들이 투자비는 조금 많이 들지만 저희가 줄 서서 홀에는 딱 한 명이 필요한데 그 사람이 뭐냐면 손님들이 식사하시고 일어나시면 그 손님이 결제하셨는지 안 결제하셨는지를 바로 알 수가 있어요.
프로그램 깔아드리고 교육비, 그다음에 뭐 디자인 파일 다 제공해드리는 비용이 안 되게 UV 코팅 처리를 해놨고요.
다 적용해주는 업체가
맛보시고 상담 받아보세요. 저쪽으로 줄 서주시면 되거든요.
이 정도면은 저것도 양념 일반 밥이 아니네요.
예,
사회사는 이거예요. 저희 정식 회원이 되시면 지역이 어디세요? 팡팡 찍어내면 이게 소비자 판매가는 이런 걸 못 쫓아와요.
엄청 싸네. 아.
그래서 회전하는 동안에는 얘 다 세팅해놓고 가셔서 김밥을 싸시면 되는 거예요.
아무래도 재고 부담이 저희가 과일 반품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.
뼈 누르기를 시작합니다.
그전에는 와서 어제 어때, 먹을만해?
지역만 정리를 하려고 했어. 더 신경 써야 돼.
아, 괜찮아.
선물만 사가지고. 선물.